가, 가로 시작되는 말, 혹은 가로 끝나는 말, 가가 들어가는 말이 뭐가 있을까? 우리 많이 했잖아. 음, 우리 뭐 했더라? 가, 뭐, 가, 음? 가, 뭐 많이 했잖아. 근데 오늘은 가을 해보자. 가, 가, 을. 아들, 가을이 뭐야? 가을. 응? 가을은 계절 중에 하나지. 아키. 일본어로 아키인가? 응? 가을. 봄, 여름, 가을, 겨울 할 때 가을 있잖아. 가을 지금 지나고 막 겨울이잖아. 그지? 일본도. 음. 가을 때 날씨가 어때? 응? 기억나? 어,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밖에서 돌아다니기가 아주 좋은 날씨잖아. 가을이야. 자, 여름 때 엄청 덥지. 더웠다가 약간 추워지거든. 겨울로 갈 때 그 사이에 있는 게 가을이야. 막 나뭇잎이 막 색깔이 바뀌어가지고 막 떨어지잖아. 응? 가을에는 그래. 한국하고 일본은 가을에는 그래. 자, 가가 들어가는 말에 가을이 있고, 그러면 갸가 들어가는 말에 뭐가 있을까? 이 갸가 어려워. 응. 고개를, 아, 잘 모르겠는데, 이거. 예. 이거를 갸웃거리다라고 하거든. 갸웃, 갸웃거리다. 아, 이게 뭐더라? 아, 기억이 안 나네. 아, 머리를 이렇게 이상하게 흔들잖아. 이게 머리를 갸웃갸웃거리다. 갸웃 섭다, 갸웃. 자, 가에서 하나 짝대기 하나 더 그으면 갸, 갸웃. 우선 뭐 나중에 또 배우면 되지. 갸웃, 갸웃, 갸웃거리다. 갸웃. 자, 그 다음에 뭐야? 거 있지, 거. 아들, 거, 뭐 있어? 아들, 거, 울, 거울. 아들, 거울 알아? 거울? 거울이 뭐야? 거울. 이게 거울이잖아. 응? 자, 이게, 이렇게 아빠가 이렇게, 어? 여기도 아빠 손이 있고, 저기도 아빠 손이 있고. 이게, 이게 거울이야. 자기 얼굴 볼 때 쓰는 거. 작은 거울, 뭐, 큰 거울, 화장대에 있는 거울, 손 거울, 여러 가지 거울이 있지. 거울. 자, 거울. 거울이고. 자, 그럼 겨 들어가는 거 뭐 있어? 우리 봄, 여름, 가을, 겨울 할 때 겨 있지, 겨. 자, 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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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 울. 겨울 있다, 겨울. 그지? 거울, 겨울. 겨울은 뭐야? 후유인가, 후유? 지금이 겨울이잖아. 일본어로 후유. 음. 자, 그래서 겨울. 자, 가, 갸, 거, 겨, 고 할 차례지. 자, 고로 시작되는 말이, 어, 고로, 고가 들어가는 말이 뭐가 있어?
고구마. 응? 지난번에 한 것 같은데? 고 할, 고, 아, 마 할 때 했나? 고, 고무, 어, 고무 있다. 아빠가 고구마 쓰려고 하다가 고무를 잘못 썼네. 아들 고무 뭐야, 고무. 어? 고무줄. 고무줄이 뭐야, 이렇게 쫙 늘어나는 거 막, 응? 고무. 아, 여기 지금 아빠 팬티가 있네. 아빠 내일 지지가 가느라고. 어, 여기. 팬티에 보면 여기 허리 부분에 이렇게, 이게 늘어나잖아. 이렇게, 이렇게. 응? 이거 어떻게, 어떻게 보여줘야 되나? 이게, 이게 이렇게, 이게 이렇게 자꾸 늘리면 이렇게 쭉 늘어나잖아. 이렇게 쭉, 쭉. 이 속옷 같은 거에 옷에 고무 같은 거 들어가 있잖아. 이 고무줄. 고무야, 고무. 어, 아주 고무 알지? 일본어도 고무가 고무 아닌가? 응? 기억이 잘 안 난다. 그리고 고무 지우개 있잖아. 캐시 고무. 어. 고무가 고무 맞지? 그래, 그것도 고무. 어. 고무 이렇게 쓰면 돼. 고무. 그냥 뭐야? 교 들어갔지, 교. 고에서 하나 더 있으면 교. 교 들어가는 말이 뭐 있어? 응? 태원이 내년, 내후년에 학교 가잖아, 학교. 응? 학교 가면은 학교, 학교. 응? 이게 학교, 학교 들어가는 학교가. 응? 학교 가면 어때? 학교 가면은 이 배우면 즐겁잖아. 그 엄청나게 배우거든. 엄청 즐거워. 어? 그래서 학교 가면 좋다. 아빠는 학교가 참 좋은 것 같아. 친구들도 많이 사귈 수 있고 선생님들한테 엄청나게 많이 배우거든. 좋은 거야. 고교, 구규. 자, 구, 구. 아들 축구 좋아하지, 축구. 자, 축, 구, 축구. 축구는 뭐야? 축은 뭐 발로 차다 이런 뜻이고, 구는 공이란 뜻이거든. 나중에 이제 그 한자라는 게 있어. 칸지라고 하잖아, 칸지. 응? 그 한자. 한자를 배우면 이것도 엄청 또 읽기가 쉬, 쉬워진다는 거지. 자, 이 구는 공이란 뜻이니까 축구 또 뭐 있어? 배구, 응? 배구, 아들 배구 좋아해? 배구, 농구, 야구, 아들 야구 알지? 야큐, 응? 야, 구, 야구. 자, 공구를 하는 건 야구. 그 구자가 들어가. 할머니가 좋아하는 거 뭐야? 할머니 좋아하시는 거. 어? 일본의 외할머니 좋아하시는 거. 탁구잖아, 탁구. 일본어로 탁, 탁큐, 타큐라고 하죠. 탁큐. 맞나? 응. 한국어로 탁구, 탁구. 한국어랑 일본어랑 엄청 비슷하거든.
자, 이렇게. 아, 이거 쓰기가 참 그렇네. 이게 종이가 작아서. 아무튼, 이렇게, 탁, 구, 탁구. 자, 구 너무 많이 했다, 구. 그 다음 뭐해? 규 해지, 규. 자, 규. 자, 규 볼까, 규? 규는, 규로 들어간 게 뭐 있어? 이거 좀 어렵지. 규로는 쉬운 말이 별로 없어. 규, 칙, 규칙. 아들 규칙이 뭔지 알아? 규칙? 규칙이 엄청 중요한 거거든. 그러니까는 뭐, 예를 들어서, 차. 아들 차 타고 일본에서 할머니, 할아버지, 어, 엄마 이렇게 같이 차 타고 밥 먹으러 가거나, 뭐, 이온몰에 가거나, 가면 어때? 차가. 차가 오른쪽으로 달리잖아, 일본에서. 맞나? 아, 왼쪽으로 달리지, 왼쪽. 어. 그러니까는 가운데 선이 하나 있으면은 차는 우리가 갈 때는 오른쪽에 차들이 막 이렇게 거꾸로 지나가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왼쪽으로 가는 거야. 우리가 근데 반대쪽으로 올 때 이렇게 휙 돌아서 오면은 다시 또 우리가 또 왼쪽으로 가고 있거든. 왼쪽 선에서. 어. 그런 게 바로 규칙이야. 자, 일본에서는 차는 왼쪽 선에서 간다. 이런 게 딱 정해져 있는 거야. 이거는 일본이라는 국가에서 딱 정한 거야. 우리나라에서는 차는 다 왼쪽으로, 왼쪽에 있는 차선을 달린다. 어, 만약 그런 규칙이 없으면 어때? 어떤 차는 왼쪽으로 가고 어떤 차는 오른쪽으로 가고 그러면은 막 가다 보면 앞에 막 차가 달려올 거 아니야. 내 앞으로. 그러면은 더 이상 갈 수가 없지. 그런 게 규칙이야. 그런 게 사실 많이 있어. 응? 자, 길에서 쓰레기를 길에다 버리면 돼, 안 돼? 안 되거든. 그것도 규칙이야. 자, 뭐 조그만 거든 큰 거든 길에다 쓰레기를 버렸어. 규칙이 없으면 그냥 버리겠지? 그러면 나만 버려? 어? 누구야? 내 옆에 있는 사람도 버리고, 그 옆에 있는 사람도 버리고, 지나가는 사람들이 다 버려봐, 조금씩. 어? 막 백 명이 있어. 사람들이 엄청 많은데 그 사람들이 조그만 거든, 조그만 거라도 막 길에다 버려봐. 그냥. 그럼 길이 어떻게 돼? 엄청 더러워지겠지. 그냥. 아마 쓰레기로 다 그냥 뒤덮일 거야. 그지? 음. 그런 게 규칙이야. 그런 규칙이 없으면 막 더러워지고, 어, 더 이상 뭐 움직이기도 어렵고 막 그런 게 있는 거거든. 그런 게 규칙이다. 자, 어디까지 써? 가, 갸, 거, 겨, 고, 교, 구, 규, 끄, 기, 그치? 그러면은, 그 다음에 뭐야? 아, 규, 구, 구, 규 했지. 그럼 그 할 차례지, 그. 자, 그, 그는 뭐였어? 그는, 이거는 사실 영어를 그, 그린. 응? 그린이 뭐야, 그린. 이거 영어잖아. 근데 한국어로 그냥 쓴 거야. 그냥 그린이라고 나오니까 쓰는 거야. 그린이 뭐야? 미도리잖아, 미도리. 그지? 응? 뭐, 일본에서 미도리라는 뜻으로도 쓰이지만, 녹색이거든, 그린이. 근데, 뭐, 나무나 풀이나 그렇게. 그 미도리잖아. 응? 녹색이잖아. 일본에서는 그린 하면은 아마 그런 나무나 풀 이런 게 많이, 이런 게 있을 때 그린이라고 하기도 하고, 색깔을 말할 때 쓰기도 하겠지. 자, 이렇게 그린, 그린, 그. 또 뭐 있어? 그네. 응? 우리 아들 엄청 좋아하는 그네. 아들 엄청 좋아하잖아, 그네. 놀이터 가면은 이렇게, 응? 놀이터 가면은 왜 이렇게, 이렇게 생긴 거 있잖아. 그래가지고 여기 줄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은, 응? 이 줄이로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이렇게 딱 앉, 앉아서 이렇게 앉아 있을 수 있잖아. 여기에 이렇게, 응? 태원이 이렇게, 이렇게 앉아가지고, 어? 옛날에 아빠한테, 아빠 밀어줘 밀어줘 그러면 이게, 응? 이게 어떻게 돼? 이게 뒤로 왔다가 앞으로 갔다가 휙휙 이렇게, 응? 이거 그림상으로는 옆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이게 아니라 이렇게 앉아 있으면은, 응? 이렇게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응? 태원이가 이렇게 앉아가지고 아빠가 아들 어디 갈까? 서울 가자. 서울 가세. 서울 가세. 어? 수유리 가세. 수유리 가세. 미국 가세. 미국 가세. 그러면서 막 이렇게 기억나? 아들? 응. 아들 엄청 좋아했는데. 응? 응. 그, 자, 가, 갸, 거, 겨, 고, 교, 구, 규, 그, 기. 아, 기 할 차례다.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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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차 할 때 기를 사실 봤어요, 한번. 기차, 기, 차. 자, 기차. 뿌뿌. 응? 음, 옛날에, 어? 태원이 엄청 좋아하는 차 있었잖아. 응? 어, 뭐야, 날쌘이, 아, 힘센이, 기억나? 어, 기차들. 우리 아들이 엄청 좋아했는데. 기차. 또 뭐 있어, 기 들어가는 거. 아들. 아들 지금 감기 걸렸다고 그랬지. 감, 기, 감기 할 때 기야, 이게. 아들, 감기. 감기 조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손하고, 손을 일단 잘 씻어야 돼. 그 다음 발도 잘, 씻, 잘 씻어야 돼. 왜냐면은, 감기는 눈에 보이지 않는 엄청 작은, 엄청 작은 그런 벌레가 있다고. 그게 이제 어디에 붙어 있는데, 우리가 그게 눈에 안 보이니까 우리 손으로 뭘 만졌는데 거기에 그런 벌레들이 엄청 많았다. 어? 벌레라고 할 수는 없어. 병균이라고 하거든. 어, 균이라고 하는데 균이 엄청 많았다. 그러면은 그거를 거기에 손에 이렇게 딱 묻었지만 우리는 눈에 안 보이니까 전혀 모르잖아. 알 수가 없어. 눈에 안 보이니까. 근데 그게 몸속에 들어가면 감기가 되거든. 몸속에 어떻게 들어간지 알아? 보통 손에 묻어, 손에 묻었던 게 코 만지고 뭐 먹을 때 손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입에 이렇게 넣고, 응? 어. 그럴 때 손에 붙어 있던 게 들어가는 거야. 그렇다고 우리가 뭐 손으로 뭐 만지지 않을 수는 없잖아. 뭘 만져야 된다고. 그러니까는 뭘 만지는데 대신에 손을, 손으로 코를 만지고, 응? 응. 손으로 입 만지고, 손 안 씻고 뭐 먹고, 그러면 큰일 나는 거지. 그러니까는 뭐 만지는 건 괜찮은데, 대신에 손 씻기 전에는 코하고 뭐 입에 이렇게 만지고 그러면 절대 안 된다. 응? 그, 그러고 안 하면은 감기에 잘 안 걸리는데. 음, 그래. 아들, 여기까지. 어, 오늘 되게 길었다, 그지? 어, 아빠가 이걸 반으로 나눌까 생각하고 있어. 자, 그러면은 잘 자고, 아빠 내일 드디어 지지가 간다. 지지가 가면은 거기 뭐 인터넷이 된다고 하니까, 이렇게 또 뭐, 보지 뭐. 응? 그래. 아들, 사랑해. 음, 밥 잘 먹고 잘 씻고, 음, 샤워. 음, 그리고 잘 자고. 꿈에서 보자. 이따가.